안녕하세요. 전주의 천상천녀 천화보살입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번 시간은요,
예. 네네. 음,
작년에 2월 달에 조국 전 장관 블라인드 사주로 그때 보셨는데 뜻을 펼칠 날이 온다고 하셨어요, 그때.
네. 네. 음, 음, 예, 예. 예, 제가 그때 말씀드렸지.
예, 지금 한 1년이 지났는데 지금 신당도
예, 예. 아이고, 예, 예.
창당 선언했고, 그리고 지금 당원들도 보니까 오늘이 2월 26일인데 5만 명이 넘었다는 것 같아요.
음, 아유, 네, 예.
예, 그리고 근데 앞으로 그거 사법 리스크하고 그런 게 남아 있잖아요.
네, 예, 예.
그거하고 앞으로 신당이 어떻게 잘 될지, 예, 예, 우려하는 부분도 많이 있거든요.
신당. 예, 예. 음, 예.
민주당이랑 좀 겹친다고. 예, 그런 부분 한번
예. 네네.
2024년도 조국 전 장관님의
네네. 네.
운세로 보는 행보 좀 알려주세요.
잠깐, 문제. 네. 아, 네. 예, 예.
알겠습니다.
아이고, 네. 음. 자, 오늘 제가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, 여러분들. 네, 자, 한번 잘 봐봅시다. 그냥 네가 우왕좌왕에 많이 힘들었던 적이 많았다. 피눈물도 많이 흘렸다 그래. 아이고, 애쓰셨어. 애쓰셨어. 이 양반이 제가 작년에 기억이다. 추웠을 때 점사 본 게 피가 철철 난다. 피가 철철 나면서 지금 너무나 힘든 시국을 겪고 있다. 상처 투성이다 이렇게 점을 봤었어. 근데 내가 말씀드렸잖아. 그때 쌍칼 꽂고 있는 거 이미 이제 휘두르고 있잖아. 그래서 인자 스타트. 엄마 이제 하셨어? 큐가 됐어. 인자 스타트가 되셨다고. 조국 신당 잘하신 거야. 누구라도 이 뜻을 밝힐 자가 필요해. 지금 독재 정권 그리고 검찰 정치 이걸 누구라도 속 시원하게 좀 뜻을 펼칠 인물이 필요한데 시기적절하게 이 양반이 지금 치고 나선 거야. 뭔 말인지 아셨지? 아, 이 양반이 지금 신당을 창설했는데 내가 알기로 지금 당원이 5만 명에 육박했어. 5만 명. 그럼 내일이면 일주일만 돼도 10만 명이 돼. 이 양반.
근데 이 창당은요, 한 거는 정말 잘하신 거고, 본인이 인간적으로다가도 도륙을 당했고, 식구들 모두 다 도륙을 당했고, 그것들이 다 무혐의로 지금 무죄로 다 나왔잖아. 뭔 말인지 아시지? 뭐 어느 하나 뭐 저기 한 건 없어. 다만 걱정되는 거는 민주당하고 이제 이런 그 관계에서 조금 이제 트러블이 있을 수도 있다. 그치만 이 양반이 선비야. 선비. 내 뜻을 펼치려고 그러지 민주당에다 해를 끼치려고 하는 인물은 아니야. 누구같이 이씨 그 사람같이 그런 사람 아니야. 뭔 말인지 아셨어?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고 지식인이야. 돌아가는 상황을 다 보고 있다고. 어? 어. 아이고 참 오해 아닌 오해로 참 이렇게 이 지경까지 왔는데, 이 사람같이 솔직히 말하면 이걸로 건더기를 물고 들면서 서면은 안 걸려 넘어갈 사람이 하나도 없어. 이 대한민국 의원들 다. 뭔 말인지 아셨지? 어? 올해 운 좀 한번 봐보자. 우반기로. 아유 참. 좀 속 시끄러운 일이 많았어. 그치만 이제 재수 깃발 나왔네. 어? 재수 있다 그래. 이거 창당한 거 있지. 당 이거 쭉 가게 돼 있어. 지지자들도 많을 거야. 후원해 주시는 분도 많을 거고, 이 당은 아마 쭉 가게 될 것이다. 이렇게 나와. 아마 좀 커질 거야. 3년 있다가는 아마 큰 당으로 좀 될 수 있어. 그치만은 지금은 오해 아닌 오해들도 할 수 있어. 민주당의 뿌리를 흔들려고 하는 것이냐 이것이냐. 그렇지만 내가 봤을 때 이 양반 이재명 씨하고도 나중에 손잡아. 뭔 말인지 아셨어? 다른 행보가 또 펼쳐질 거야. 지금은 사실 이재명 씨가 딱 손을 못 잡지 지금은. 그치만 이제 이재명 씨가 이제 발톱을 드러냈어. 이제 드러내. 그러면은 그때는 이 양반들이 손을 잡고 함께 정치를 펼칠 날이 온다 이거요. 그리고 다음 파스 유망주가 돼. 이 양반이. 뭔 말인지 아셨지? 그러니까 이거저거 자식 거 없고 이 양반은 진짜 인간적으로든 정치적으로든 이렇게 하지 않으면 죽어야지. 솔직히 이 정도를 당했는데, 어? 이 정도를 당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어휴 참 인간적으로 그 딸 문제, 부인 문제 어느 하나 지금 뭐가 진짜 도륙이 안 당해진 게 없잖아. 어? 이 양반 이렇게 해서라도 살아남아야 되는 게 맞아. 그런 인물이 확실하고. 뭔 말인지 아셨지? 나는 뭐 할 말 다 했는데 이 양반은 그리고 올해에 수가 좋아. 운이 상승하는 기운이야. 인자 내가 분명히 그때 그랬지. 작년에 이 양반의 뜻을 펼칠 날이 2년 3년 내에 온다. 근데 이제 앞으로 길어야 2년이야. 2년 있으면 딱 그 사람 입지가 행보가 딱 붙여져. 그리고 지금 독재 정치 이거에 앞장서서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그들을 아마 자기가 당한 것처럼 아마 할 것이다. 어? 그렇게 조사를 받게 하고 아마 이제 본인이 앞장서서 그렇게 하는 사람이 될 거야. 그들도 조사 받아야지. 이 사람 이렇게 만든 사람들. 정치의 희생양이잖아. 희생양이 됐잖아. 똑똑한 사람인데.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. 어? 어. 뭐 나는 이 사람은 잘 될 거라고 생각해. 조국 아저씨. 내가 솔직히 말하면 이런 사람들이 많아야 한다고 생각해. 근데 많지 못하잖아. 어? 뱀같이 훌훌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. 정치인들 중에. 그리고 민주당에서도 지금 가지쳐야 될 사람들이 많아. 숨어있는 수박들. 뭔 말인지 아셨지? 그런 사람들을 도륙을 해야 돼. 어? 앞장서. 근데 민주당이 지금 좀 두리뭉실하게 가는 성향이 있어. 아닌 건 아니라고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큰 당이기 때문에 움직임이 좀 더딘 것도 보여요. 내 점괘로는 그래. 근데 이런 양반이 치고 나가야 되는 게 맞아. 쓴소리, 어? 그런 소리를 할 사람으로 딱 적격해. 뭔 말인지 아셨어? 이 사람 괜찮아. 어디 구슬 한번 보자. 아유, 신령님 너무나 많은 피눈물을 흘렸습니다. 인자는 치유해 주시고 도와주십시오. 지금까지 너무 힘들었다 그래. 네가 너무 힘들었니라. 그치만 인자는 문서 잡았어. 딱 문서 꼭 나왔구만. 잘 될 거예요. 잘 되실 거야. 응? 응. 그리고 내가 조국 아저씨를 뭐 이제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에 내가 솔직히 말하면 이재명 아저씨만 이렇게 했어. 우리 이재명 대표님만. 근데 집에 또 명태가 실한 게 있더라고. 그래서 애군액살 한번 풀어드리려고. 앞으로 잘 되실 거야. 내가 봤을 때는 탄탄하게 가실 거야. 어? 앞으로 민주당에 큰 공여도 할 것이고, 내가 애군액살 한번 쳐드릴게. 토끼띠더라고, 토끼띠. 응. 자, 애군액살 물리쳐 주시고 신령님 그동안 너무나는 피눈물을 흘렸습니다. 지지자들 또 안타까운 일을 많이 겪어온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이런 분들이 앞장서야 돼. 애군액살 좀 물려주세요. 던지겠습니다. 예, 예. 자, 예. 나갔어. 나갔어.
네, 잘 나왔습니다.
자, 예, 잘 나갔어요. 예, 앞으로 아마 잘 되실 거예요. 최씨제자도 많이 응원해 드릴게요. 힘내세요. 네, 네, 감사합니다.